루루의 장난감 나라. 친구들 안녕, 루루예요. 오늘은 미미월드에서 진행 중인 이벤트인 공주미미 드레스 그리기를 루루가 도전해보려고 해요. 미미월드 홈페이지에서 일단 그리기 대회 종이를 뽑아왔답니다. 과연 루루가 예쁜 드레스를 완성할 수 있을지 마지막까지 지켜봐주세요. 그럼 드레스 그리기 시작! 루루 취향은 프릴이랑 레이스가 잔뜩 달린 드레스예요. 가슴 쪽에는 핀턱을 그려주고 소매는 빵빵하게, 소매 아래에는 구슬을 그려줘봤어요. 이게 양쪽 대칭으로 그리기가 무지 힘드네요. 치마는 커튼처럼 두 겹으로 되어 있는 형태로 그릴 건데요. 겉치마 중간은 소매처럼 구슬로 장식을 해주었어요. 소매 아래는 레이스를 그리고 장갑도 레이스가 촘촘히 달린 장갑으로 그려주었답니다. 한 손에는 팔찌를, 한 손에는 반지를 차고 안쪽 치마는 프릴로 여러 단을 가득 그려주었어요. 허리 라인에도 레이스를 그리고 앞머리는 쉼표머리, 귀걸이는 화려한 구슬 귀걸이를 채운 다음 뒷머리를 양갈래로 올려 묶고 베일도 삼 단으로 그리고 구슬로 장식했답니다. 짜잔! 어떤가요? 꽤 귀여운 드레스가 그려진 것 같아요. 이제 색연필로 색칠을 해볼게요. 머리카락은 우선 루루가 제일 좋아하는 분홍색으로 칠해줄 거예요. 그리고 흰색인 부분은 그냥 두면 심심하니까 하늘색으로 테두리를 칠해줄게요. 가슴 부분과 치마 프릴 부분을 먼저 칠했어요.
드레스는 분홍머리와 잘 어울리는 노란색으로 칠해주었어요. 병아리처럼 귀여운 드레스가 되면 좋겠는데 어떤가요? 하늘색으로 장갑과 베일 테두리, 레이스들도 칠해주고 파란색으로 구슬들을 칠해주었어요. 짜잔! 어떤가요? 생각보다 귀여운 드레스가 그려진 것 같아요. 이대로 끝내도 되지만 조금 심심해서 반짝이도 칠해주기로 했어요. 먼저 노란 반짝이를 칠하고 다음은 흰 반짝이를 흰 부분에 전부 칠해준 다음 하늘색 반짝이로 명암을 표현해 주었어요. 베일은 위쪽으로 갈수록 연해지게 그라데이션을 넣어보았답니다. 파란색으로 구슬들을 칠해주고 눈도 파란색으로 칠했어요. 마지막으로 분홍 반짝이로 머리카락을 칠해주면 짜잔! 루루표 공주미미 드레스 완성! 직접 그려서 그런가 마음에 쏙 드네요. 친구들도 나만의 드레스 그리기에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약속!